여러분, 과연 사랑에는 국경이 있을까요? 언어와 문화의 차이가 사랑을 가로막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사연 하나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에어프랑스 승무원 앨리스의 사연입니다. 그녀가 비행을 하면서 경험한 놀라운 순간들, 그리고 그 속에서 싹튼 사랑까지. 그럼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앨리스 부사수, 오늘 인천 엔케이 구백일 편 담당이에요. 수고해주세요.
베테랑 사무장의 목소리가 크루 대기실에 울려 퍼졌다. 앨리스는 긴장된 마음을 애써 감추며 미소를 지었다. 인천. 그래, 한국에 있는 공항이었지. 조심해야겠어. 앨리스는 브리핑을 마치고 탑승구로 향했다. 그런데 탑승구 앞에 도착하자 이게 웬일인가? 검은 머리의 아시아인 승객들이 뒤죽박죽 서 있었다. 어머, 저 사람들 왜 저러지? 질서도 없이 서로 떠들고. 설마 한국 사람들이야, 시끄럽네. 앨리스의 머릿속에 아시아 승객에 대한 편견이 스쳐 지나갔다. 사실 앨리스는 오리엔탈 특유의 정숙함을 기대했던 터라 적잖이 당황했다. 그녀가 무질서한 승객들을 보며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을 때였다.
你好，我是中国人。
갑자기 한 중년 남성이 앨리스에게 다가와 중국어로 인사를 건넸다. 순간 앨리스는 자신의 오해를 깨닫고 얼굴이 화끈거림을 느꼈다. 이런, 이분들은 한국이 아니라 중국에서 오신 거구나. 내가 너무 섣부르게 판단했네. 앨리스는 곧바로 업무 모드로 전환했다. 탑승객들을 안내하고 기내로 들어서자 그곳에서 만난 풍경은 전혀 달랐다. 좌석에 차분히 앉아 안전벨트를 매고 앞좌석을 배려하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 승객들. 단정한 차림의 아이를 달래는 엄마의 모습까지. 아니, 이분들은 중국인 승객들과 달리 굉장히 예의 바르잖아. 앨리스의 호기심은 기내식이 제공되면서 절정에 달했다. 승무원을 향해 고개 숙여 인사하며 음식을 건네받는 승객들. 식사가 끝난 후에는 쟁반을 가지런히 정리하고 쓰레기까지 분리수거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Merci beaucoup. 프랑스어 감사 인사를 건네는 사람도 있었다. 앨리스는 저도 모르게 연신 미소 짓고 있었다. 비행이 끝나갈 무렵 한국인 승객들은 앨리스에게 말을 걸어왔다.
부사수님, 오늘 정말 편안한 비행이었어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저희도 승무원 여러분께 감사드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앨리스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고개를 끄덕였다. 인천공항에 내리자 앨리스는 한국인 승객들이 질서정연하게 내리는 모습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와, 이렇게 배려심 넘치고 예의 바른 승객은 처음 봐. 이게 바로 한국의 문화구나. 그렇게 앨리스의 첫 한국행 비행은 깊은 인상을 남기며 막을 내렸다. 중국인 승객에 대한 오해로 시작했지만 결국 한국 문화의 아름다운 면모를 발견하게 된 뜻깊은 경험이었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이제 한국에 대한 끌림과 호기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다음 비행이 기다려지는 이유, 앨리스는 그걸 잘 알고 있었다. 인천행 첫 비행 이후 앨리스의 마음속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묘한 끌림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중국 승객과 한국 승객을 혼동했던 당혹스러운 경험, 하지만 그 속에서 발견한 한국인들의 예의 바른 모습과 배려심. 이 모든 것이 앨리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다음에 한국행 비행이 있으면 꼭 다시 지원해야겠어. 그 생각을 마음속으로 되뇌던 앨리스에게 기회가 왔다. 한 달 뒤 인천행 항공편의 승무원을 모집한다는 공지가 크루 게시판에 올라온 것이다. 앨리스는 주저없이 지원서를 제출했고 며칠 후 자신이 다시 한국행 비행을 담당하게 되었음을 통보받았다.
앨리스 정말 한국에 푹 빠진 것 같네. 보통 그쪽 노선 지원 안 하려고 하던데.
동기마리가 의아한 듯 말을 건넸다. 응, 나도 처음엔 그랬는데 막상 가보니까 정말 특별한 경험이더라. 한국 사람들 너무 매너 있고 친절해서 깜짝 놀랐어.
정말? 나는 아직도 아시아 노선이 좀 두려운데. 중국 승객들 민폐 썰은 들어봤겠지?
맞아, 나도 그 선입견 때문에 한국 분들을 오해했던 적이 있어. 그런데 막상 한국행 비행을 해보니 완전히 달랐어. 이번에도 그 좋은 인상이 이어지면 좋겠다. 앨리스의 기대는 현실이 되었다. 두 번째 인천행 비행에서 그녀는 한국 문화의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다. 탑승부터 내리기까지 승객들의 행동 하나하나에서 배려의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비행기가 이륙하자 앨리스는 곧바로 기내 서비스에 돌입했다. 그런데 한국인 승객들은 승무원의 동선을 방해하지 않으려 애쓰는 모습이었다. 심지어 어떤 할머니는 앨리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가야, 고생이 많네. 우리 때문에 힘들진 않니? 천천히 해도 된다.
프랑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다. 오히려 승객이 승무원을 배려하고 위로하다니. 앨리스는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다. 기내식 서비스 때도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다. 한 아이가 우연히 음료수를 쏟고 말았는데 비행기 안이 발칵 뒤집어질 법도 했다.
하지만 엄마는 당황하지 않고 재빨리 휴지로 닦아내더니 주위 승객들에게 고개 숙여 사과했다.
죄송합니다. 제가 꼭 치우고 건조하게 닦겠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다른 승객들은 오히려 엄마를 위로했다.
아닙니다. 그럴 수 있죠. 아기가 있으신 분은 여유 좌석으로 이동하시는 게 어떨까요?
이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던 앨리스는 눈시울이 붉어졌다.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승객들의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은 것이다. 이게 바로 그들이 말하는 정이라는 걸까? 이렇게 따뜻할 수가. 하지만 감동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한국행 비행에는 늘 예상치 못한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번에는 갑자기 날씨가 악화되면서 turbulence가 심해진 것이다. 기체가 크게 흔들리자 여기저기서 비명이 터져나왔다. 앨리스는 당황하지 않고 승객들을 안심시키려 애썼다. 여느 때처럼 한국어로 방송을 하기엔 무리였기에 그녀는 서툰 발음으로 영어를 시도했다. Lady. Ladies and gentlemens. Plea, please do don't worry. 그런데 앨리스가 방송을 마치기도 전에 뜻밖의 장면이 펼쳐졌다. 한 중년 남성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이렇게 말문을 열었다.
승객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안전벨트 매신 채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승무원들이 잘 대처하고 계시니 모두 침착합시다.
그 말에 객실의 분위기가 가라앉았다. 승객들은 남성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로 돌아갔고 앨리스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낯선 동양의 언어였지만 그의 말은 앨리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고마워요. 당신 덕분에 저 혼자가 아님을 깨달았어요. turbulence가 진정된 후 앨리스는 그 승객에게 다가가 고개를 숙였다. 마시. Thank you for your help. 남성은 앨리스의 손을 꼭 잡아주며 웃어 보였다.
천만에요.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우리 모두 함께 갈 거니까요.
비행이 끝나갈 무렵 앨리스는 기내 방송을 하며 특별한 메시지를 전했다. 승객 여러분, 오늘도 저희 비행에 탑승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hanks to your cooperation. We could have a safe and pleasant flight. 특히 힘든 순간 도와주신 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한국인 승객들은 앨리스의 한국어 인사에 화답하며 따뜻한 미소를 건넸다.
네, 감사합니다. 부사수님, 다음에 또 이 비행기 타고 싶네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 모습을 보며 앨리스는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차오름을 느꼈다. 이것이 진정한 감동의 순간이었다. 인천공항을 빠져나와 서울 도심으로 이동하는 내내 앨리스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지난 두 번의 한국행 비행을 통해 그녀는 이 나라 사람들이 지닌 아름다운 정신을 목격했다. 그들의 예의와 배려, 그리고 어려운 순간 함께 극복하려는 공동체 의식까지. 이 모든 게 한국 사람들의 삶의 방식인 걸까? 난 분명 뭔가 놓치고 있었어. 이 나라에 대해 더 알아야겠어. 그렇게 앨리스의 마음속에는 한국을 깊이 이해하고 싶은 열망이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이 나라의 문화에 온전히 스며들고 싶은 욕구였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자신의 인생을 바꿀 거대한 모험이 코앞에 다가와 있음을. 서울의 밤거리를 거닐며 앨리스는 생각에 잠겼다. 비행 중에 마주했던 한국인 승객들의 모습이 아른거렸다. 그들의 예의 바른 태도, 어려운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배려심. 이 모든 게 단순히 비행기 안에서만 통용되는 문화는 아닐 터. 저 마음씨의 근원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 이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도 모두 그런 정신을 갖고 살아가는 걸까? 앨리스는 휴대폰을 꺼내 한국행 비행 스케줄을 확인했다. 그리고 깜짝 놀랄 사실을 발견했다. 다음 비행까지 삼 일이나 남아 있었던 것이다. 사실 앨리스는 인천에 도착한 그날 저녁 비행기를 타고 파리로 돌아갈 계획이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휴식 시간이 생긴 덕에 그녀는 한국에서의 기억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이거 행운인걸? 난 분명 더 오래 한국에 머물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 기회에 이 나라를 제대로 경험해봐야겠어. 앨리스는 다음 날 아침 일찍 호텔을 나섰다. 그녀가 향한 곳은 승무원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탄 여행지 경복궁이었다. 조선시대 왕들이 살았다는 그곳에서 앨리스는 과거로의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었다. 경복궁에 들어서자 웅장한 건축물들이 앨리스를 맞이했다. 단아한 기와지붕, 화려한 단청. 그 모든 것이 동화 속 세상 같았다. 앨리스는 궁궐 안 곳곳을 누비며 설명을 듣고 사진을 찍었다. 그런데 그녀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따로 있었다. 광화문 앞 넓은 광장에 모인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전통 의상인 한복을 차려입고 경복궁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고 있었다. 앨리스는 그 모습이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시대로 온 듯한 착각이 들었다. 저기요, 한복 입으신 분들 멋있어요. 제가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앨리스가 한 무리에게 다가가 물었다. 이십 대로 보이는 여성들이 밝게 웃으며 그녀에게 손짓했다.
네, 당연하죠. 마침 저희도 외국인분이랑 사진 찍고 싶었어요. 여기 오셔서 함께 찍어요.
앨리스는 살짝 쑥스러워하면서도 그들 속에 끼어들었다. 카메라 셔터가 연신 울렸고 그녀는 정말 오랜만에 마음껏 웃었다. 사진을 찍고 나서 앨리스는 여성들에게 말을 걸었다. 한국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전통적인 옷을 입고 계신 거예요? 이건 특별한 행사를 위한 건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저희는 그냥 경복궁에 올 때 한복을 즐겨 입어요. 한복을 입으면 그 시대에 온 것처럼 기분이 들거든요. 우리 역사와 문화를 되새기면서요.
앨리스는 크게 고개를 끄덕였다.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광경이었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과거의 모습을 추억하고 계승하는 모습. 그들에게 전통은 머나먼 이야기가 아니라 삶의 일부처럼 느껴졌다. 경복궁을 나와 걷다 보니 앨리스는 광화문 사거리에 도착했다. 그곳에선 뜻밖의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다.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질서정연했던 것. 신호가 바뀌기도 전에 승용차와 버스들이 보행자들을 위해 먼저 멈춰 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여기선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구나. 운전자도 보행자도. 아까 경복궁에서 봤던 전통을 이어가는 태도처럼. 앨리스는 횡단보도를 건너며 그 광경을 카메라에 담았다. 이 사소한 일상의 풍경이 한국인들의 정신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상징처럼 여겨졌기 때문이다. 그 후로도 앨리스는 서울 곳곳을 누비며 특별한 장면들을 목격했다. 지하철에선 노약자와 임산부를 위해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거리에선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걸어가면서도 부딪히지 않으려 살짝 비켜서는 사람들. 언뜻 보면 평범한 풍경이었지만 앨리스의 눈엔 놀라움의 연속이었다. 한국 사람들은 익숙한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배려를 잊지 않는 것 같아. 이 나라의 문화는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으로 깊고 아름답단 걸 알겠어. 삼 일간의 한국 여행을 마치고 인천공항으로 돌아온 날 앨리스는 떨리는 마음을 안고 탑승구에 섰다. 이제 곧 파리행 비행기에 몸을 실어야 했다. 그런데 그녀의 발걸음은 떨어지질 않았다. 아직 못다한 이야기가 너무 많은데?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어. 앨리스는 잠시 고민하더니 핸드폰을 꺼내 들었다. 에어프랑스 상사에게 전화를 거는 것이었다.
Bonjour.
Hi Alice, I have a favor to ask you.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몇 분 뒤 앨리스는 탑승구를 빠져나와 환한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승무원 생활을 하며 처음으로 휴가를 냈고 그 휴가를 한국에서 보내기로 결정한 것이다. 앞으로가 더 기대돼. 한국에서 또 어떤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지. 앨리스의 눈은 반짝반짝 빛났다. 그녀는 에어비앤비를 통해 홍대 인근의 아담한 원룸을 예약했다. 반짝이는 눈으로 집안 곳곳을 살피던 앨리스는 곧 무언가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다. 바로 욕실 안에 있는 화장실이었다. 아니, 이게 뭐지? 변기 위에 수도꼭지랑 호스가 달려있잖아. 앨리스는 호기심에 이끌려 조심스레 물을 틀어보았다. 생각보다 강한 수압에 그녀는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다. 하지만 곧 그 기발함에 웃음이 터졌다. 와, 이게 바로 한국의 비데라는 건가 봐. 정말 신기하다. 유럽에서는 상상도 못할걸. 앨리스는 욕실에서 나와 침대에 몸을 뉘었다. 타국에서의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밤이었다. 다음 날 아침 앨리스는 한국식 조식을 먹기 위해 근처 식당을 찾았다. 메뉴판을 유심히 살피던 그녀의 눈에 김치찌개라는 단어가 들어왔다. 승무원 동료에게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났다. 저, 김치찌개 하나 주세요. 앨리스의 어눌한 한국어 발음에 식당 아주머니가 익숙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오 분쯤 지나자 뚝배기 하나가 앨리스의 앞에 놓였다. 워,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이잖아. 밥도 주시고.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 앨리스는 젓가락으로 김치찌개를 한 입 떠먹었다. 그리고 그 맛에 눈이 휘둥그레졌다. 알싸한 김치향과 구수한 고기 육수의 조화가 입안 가득 퍼졌기 때문이다. Mon Dieu. C'est incroyable. 앨리스는 자신도 모르게 감탄사를 내뱉었다. 그 진한 감동을 주체할 수 없었던 것이다. 순식간에 뚝배기가 바닥을 드러냈고 앨리스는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역시 한국 음식은 특별해. 파리에선 상상도 못할 맛이야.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나온 앨리스. 그녀의 다음 목적지는 한국의 카페였다. 유럽과는 또 다른 커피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었기 때문이다. 가장 먼저 눈에 띈 곳은 작고 아기자기한 간판의 카페. 앨리스는 호기심 어린 발걸음으로 문을 열었다. 그런데 그 안에서 펼쳐진 광경에 깜짝 놀랐다. 와, 여기 너무 예쁘잖아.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빈티지한 가구와 책들, 그 사이로 자리 잡은 푹신한 쿠션들.
앨리스의 감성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그녀는 즐거운 마음으로 메뉴를 골랐다. 수정과? 이거 하나 주세요. 생소한 단어의 향연이었지만 앨리스는 용기 내어 주문했다. 잠시 뒤 노란 빛을 띠는 밥알 같은 게 동동 떠다니는 음료가 나왔다. 앨리스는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빨대를 입에 댔다. 우와, 달콤하면서도 알싸한 맛이 너무 근사한걸? 한국에는 파리에선 맛볼 수 없는 이색적인 음료가 참 많았다. 앨리스는 수정과를 음미하며 창밖의 풍경을 감상했다. 분주히 지나가는 사람들, 특색 있는 간판과 건물들. 이 모든 게 그녀에겐 신선한 충격이자 영감의 원천이었다. 난 분명 한국에서 많은 걸 배우고 있어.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의 가치를 알아가고 있지. 앨리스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 카페의 내부, 창밖의 풍경, 그리고 자신이 마시던 수정과까지. 이 모든 순간을 카메라에 담고 싶었다. 한국에서의 추억이 영원히 그녀의 가슴 속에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사동에서의 하루가 저물어갔다. 앨리스는 내일의 일정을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난 매일매일이 새로운 모험이 될 것 같아. 한국이라는 나라는 보석 상자 같은 곳이야. 다음 날 앨리스는 한복을 입어보기로 마음먹었다. 며칠 전 경복궁에서 본 아름다운 한복 차림의 사람들이 잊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녀는 골목 안쪽의 작은 한복집을 찾아갔다. 봉주르. 저 한복 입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가씨 키에 맞는 예쁜 한복들이 많아요. 직접 고르시면 돼요.
고민 끝에 앨리스는 은은한 색감의 한복을 골랐다. 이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입어보면 어떨까요? 주인 아주머니의 도움을 받아 한복을 갈아입은 앨리스. 거울 앞에 선 그녀의 모습에 감탄사가 절로 나왔다. 마치 조선시대의 아가씨가 된 것만 같았다. 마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한복을 입은 채로 경복궁에 가도 되겠죠? 아주머니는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앨리스는 경복궁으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서울의 풍경을 오롯이 눈에 담으며 그 아름다운 한복 자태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앨리스는 수줍은 듯 미소 지으며 천천히 궁을 거닐기 시작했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온 것 같아. 붉은 기와지붕, 화려한 단청, 그리고 고즈넉한 연못까지. 그 모든 것이 한복을 입은 앨리스와 조화를 이뤘다. 그녀는 자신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열심히 찍어댔다. 그때 또 다른 한복 차림의 여성들이 앨리스에게 다가왔다.
저기, 우리랑 같이 사진 좀 찍어도 될까요?
외국인분이 한복 입으신 모습 정말 멋져 보여서요.
살짝 어색해하면서도 앨리스는 흔쾌히 응했다. 함께 사진을 찍고 서로의 한복 자태를 칭찬하며 웃음꽃을 피웠다. 한복이 주는 힘인 걸까? 서로 처음 보는 사이인데도 친근감이 느껴져. 궁을 나서는 길, 앨리스의 마음은 기쁨과 뿌듯함으로 가득 찼다. 한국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만끽한 것이다. 저녁 무렵 앨리스는 홍대를 찾았다. 젊은 한국인들의 문화가 궁금해서 때문이다. 홍대 거리에는 버스킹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고 케이팝이 신나게 울려 퍼지고 있었다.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지만 앨리스도 곧 리듬에 몸을 맡기기 시작했다. 한국어 가사는 따라 부르기 힘들었지만 그녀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마음껏 즐기며 노래했다. 언어는 달라도 음악이 주는 즐거움은 같구나. 나를 이렇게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곳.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야. 이렇게 서울에서의 나흘이 흘러갔다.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자 잊지 못할 추억의 연속이었다. 마지막 날 앨리스는 한강을 찾았다. 승무원 동료로부터 한강의 야경이 환상적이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다. 강 위로 펼쳐진 서울의 야경에 숨이 멎을 듯 했다. 빛나는 고층 빌딩들, 그 사이로 비치는 달빛까지. 그 풍경은 마치 반 고흐의 그림 같았다. 세상에 이런 광경은 파리에서도 본 적 없는걸. 너무 아름다워. 난 이 순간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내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시간이었어. 한국에서의 오 일이 끝나갈 무렵 앨리스의 마음은 벅차올랐다. 비행기 안에서, 거리에서, 그리고 한복을 입고서까지. 그녀는 한국 곳곳에서 잊지 못할 감동을 받았다. 이제 프랑스로 돌아가지만 난 영원히 한국인으로 남을 거야. 마음만은. 앨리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이별의 아쉬움보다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설렘 때문이었다. 또 다시 한국에 와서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싶어. 그때는 더 성장한 내가 될 수 있도록. 앨리스는 마지막으로 인천공항을 바라보았다. 눈에 가득 담긴 것은 고마움이었다. 잘 있어요, 한국. 당신 덕분에 내 인생이 더 아름답고 값진 것이 되었으니까. 반드시 다시 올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에어프랑스 승무원 앨리스의 한국 사랑 사연을 들려드렸습니다. 앨리스가 한국행 비행을 하면서 경험한 특별한 순간들, 그 속에서 느낀 감동과 깨달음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앨리스의 사연은 우리에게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바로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앨리스가 한국에서 받은 사랑은 그녀의 삶을 변화시켰고 나아가 한불 우정의 가교가 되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앨리스처럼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다양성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할 때 비로소 진정한 공감과 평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앨리스의 사연을 통해 한국의 매력을 느끼고 문화교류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사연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